야스오는 롤에서 대표적인 피지컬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충들을 생산하는데 가장 많은 기여도를 보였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20대 후반, 에이징 커브를 맞을 대로 다 맞은 제가 야스오를 시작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멋있잖아. 오늘 상대는 플래티넘 신드라입니다. 라인전은 무난하게 거리를 주지 않는 상대, 평소와 같이 쳐맞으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균형을 찾고 싶.
어시발, 이거 와해 원래 안 막히나? 라인전 상성을 모르니 쳐맞기만 하고 있습니다. 마나가 거의 다 떨어져서 집을 갈만도 한데 제 피가 많이 갈려 있다 보니 계속 라인전을 지속하는 상대, 갱을 부르면 쉽게 점멸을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갱오라고 씨발려나.
아자카는 애들 동화책에나 나오는 이야기인 줄 알았건.
미친 새끼 용을 치네요. mid mana 없음. 씨발놈, 갱은 앞으로 없다 생각하겠습니다.
내 명예는
휴 점멸 안 썼으면 평타 맞고 죽었네요. 운이 좋았습니다. 라인전 내내 맞기만 해서 병신인 줄 알고 있는 상대. 제가 누군지 보여줘야겠습니다. 괜히 정글을 탓하고 싶어지네요.
이
병신 새끼 탓할 게 생겼습니다. 상대 정글 위치 정보를 아는 게 없으니 칼부에 와드 하겠습니다. 미친 정글놈이네요.
이곳에
bottom 라인이 당겨지고 있습니다. 로밍각 한번 보겠습니다. 점멸을 뺐으니 bottom은 알아서 잘하겠죠. 와해가 빠졌습니다. 거리를 주면 킬각입니다.
왜 이건 막히고 그 전에 건 안 막혔을까요? 아는 사람 댓글 좀. 스몰더가 미드에 왔네요. 이거 처형될 생각으로 파고들겠습니다. 스몰더 하는 새끼들은 똑같습니다. 라인 타는 걸 죽어도 못 보죠.
이름이 아직 있는가?
다행히 살아나가는 모습. 신드라가 말파 궁각에 보이긴 하는데 제가 궁이 없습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야.
말파님, 말파님 와주세요. 제가 스몰더의 엄마를 없앴습니다. 이거 다이브 압박이 오네요. 빠르게 집 찍어줍니다.
뿐.
신드라 궁이 빠졌죠. 곧 있으면 저만이 집안 보내게 라인 계속 푸시하겠습니다. 미니맵에 람머스가 보이기도 하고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라인 받고 집 가겠습니다. 시발! 곧 전령이 나오고 바루스가 집을 찍고 있으니 bottom을 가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회오리인데 너무 당당하죠. 이가 빠진 케이틀린, 속박을 막기 위해 장막을 럭스 쪽으로 깔고 장막 Q로 모션 캔슬하면서 케이틀린을 노려주겠습니다. 진짜 개병신들이네요. 야스오를 너무 무시했습니다. 스몰더가 bottom에 왔네요. 몰락이 나왔으니 할만합니다. 겁도 없이 이동기를 빼는 스몰더. 나 왜? 잘함? bottom에 붙는 가렌, 스몰더를 함께 노려보겠습니다. 아, 이 새끼 아타칸을 치러 온 거네요. 제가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정글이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면 정글이 있는 위치에서 싸워서 좋은 결과가 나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씹새끼네 진짜. 시작할 때부터 족같았습니다. 갱 불러도 쳐다도 안 보고 jungling하고 시야도 없는데 혼자 object try 하다가 뒤지고 병신 같은 새끼 저런 새끼가 골드인데 내가 왜 씨발 실버인 건데. 용 타이밍이라 내려온 말파이트. 깊었는지 잘렸네요. 이러면 밀어만 내겠습니다.
전장의 화신.
시야가 없는 상황에서 말파의 뒤텔. 이거 하고 싶진 않은데 안 하면 용이 나가니 무조건 해야 합니다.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질 않는다니까.
용 먹었으니 됐습니다. 바론이 나왔습니다. Bottom 시야도 좋으니 사이드를 세게 해서 바론을 try 해볼 수 있도록 좀 깊게 들어가겠습니다.
내주마.
흠 결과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신드라 텔까지 뺐으니 다음 바론은 저희가 할만합니다. 뒤지게 맛있네 진짜 크크. 이 맛에 야스오하지. 뽕맛 지리네요. 다시 한번 용 타이밍. 상대 럭스 이탈시키고 캐틀 스몰더를 자르기 위해 뒤로 돌겠습니다. 당연히 이겼을 거라 생각했는데 다 빨려서 죽었나 보네요. 가렌은 궁도 안 썼습니다. 병신 같은 새끼. 이럴 거면 가렌을 왜 처했어? 탭을 보니 상대가 조금 더 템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제가 bottom에서 애들을 부르고 바론을 먹는 시나리오를 다시 구상해야겠네요.
생각할 건 없.
내가 부를게. 바론 좀.
그냥 죽어도 되는데 스몰더까지 잘랐습니다. 가장 베스트 상황이 나왔습니다. 물론 살아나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만 저는 뒤로 빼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런 건 게이들이나 하는 짓이죠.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사용 타이밍입니다. 말파도 텔이 있으니 적어도 꽝대꽝 해야 합니다.
죽는 건 쉽지.
가렌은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요.
적 더블 킬.
이거 몰아내고 바론 낚시라도 해봐야겠습니다. 아, 씨발 좆됐다. 바론 나가겠네요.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가렌은 이럴 거면 왜 가렌을 했을까요? 050 캐틀이 존나 세졌네요. 하 씨발. 솔직히 마지막에 저 때문에 지긴 했습니다만 가렌 씨발놈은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요. 딜량표입니다. 템도 저렇게 가놓고 처맞기만 했네요. 끝까지 렌즈도 안 바꾸고 하루 종일 정글만 돌고 딜량 꼬라지가 화가 잔뜩 납니다. 뭐야 시발 바루스는 또 왜 AP임. 오늘의 교훈. 정글 가렌 나오면 다찌기.